라이브 피어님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 파트너 코인 요정입니다. 최근에 라이브 피어가 강한 거래대금과 함께 시세 폭발이 이렇게 나와줬지만 중요한 변곡점을 넘어서지 못하고 오늘도 이렇게 윗꼬리 긴 모습과 함께 가격 조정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이 세력들의 마지막 파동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 구간에서 꼭 지켜줘야 되는 라인이 있어요. 제가 이렇게 박스권을 친 모습 확인할 수가 있는데 1,500원 구간 이탈시키지 않고 흐름을 여기서 어느 정도 지켜주다가 상단에 있는 악성 매물 소화와 함께 추가적으로 이런 흐름이 나와주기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우선은 중요 변곡점을 넘지 못하고 이런 윗꼬리와 함께 강한 거래대금이 터져줬다라는 것은 세력들이 물량을 떠넘긴 신호다라고 포착이 되고 있고, 상단에 있는 이 악성 물량을 소화하기 작업이었다고 하면은 지금 이 구간을 지켜주면서 다시 한 번 더 이 꼬리를 도전하러 가는 그림이 이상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 만약에 1,500원 근처 이탈이 나오면서 다시 여기 구간의 박스권 안으로 들어가게 된다면은 우리는 9,300원 구간까지 다시 한 번 더 흐름을 열고 세력들이 매집을 해서 시세 자체를 줬을 때 함께 따라 들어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주봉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봉 차트를 봤을 때 차트적으로는 이상적인 차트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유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긍정적으로 봤을 때 이 구간의 매물 자체를 소화하고 여기 구간 보이시죠? 세력들의 매집봉과 함께 쌍바닥을 만들면서 주요 구간을 지켜주게 되면 다음 주 주봉이 한 번 더 강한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것으로 비춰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구간의 가격대를 꼭 지켜줘야 우리가 다음 파동도 강하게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세력들의 심리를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 구간에서 함께 매집을 통해 세력들과 함께 빠져나왔더라면 이번에는 다시 한 번 더 눌림 타점을 공략하여 세력들과 매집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확한 타점을 통해서 함께 부자가 되고 싶은 분들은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부자 아니면 라이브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정확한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받고 코인 시장 이겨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하반기에는 이렇게 전략을 짜셔야 되는데요. 제가 자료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보통 이 9월달 같은 경우 이렇게 증시 조정과 함께 코인 가격들도 하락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큰 걱정이 되실 거예요. 우리가 과연 어디서 기회를 잡으셔야 되는지, 기회를 잡아도 이 부분에서 정확한 타점이 필요하다라는 것.
그래서 제가 이 타점을 여러분들 곁에서 도와드리고 있고, 저는 이런 조정 자체가 큰 기회라고 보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연말을 보시면 조정 이후에 더 강한 산타랠리가 찾아오는 만큼 저희는 여기서 올 겨울을 따뜻하게 보내려고 합니다. 이런 기회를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고, 저희가 이 차트를 잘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차트보다는 현재는 이 코인 시장이 정보 싸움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세력들이 과연 어디까지 끌어올리고 재단 측에서 이 물량 자체를 어떻게 던져내는지 흐름 자체를 확실하게 파악하셔야 된다는 건데요. 저에게 이제 연락 주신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보시면 6월 30일에 제가 이 코인 요정 전략 브리핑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고, 당시 이 퍼치 펭귄을 여러분들과 함께 끌고 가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이유도 바로 퍼치 펭귄의 ETF 관련 정보를 제가 먼저 압수했기 때문인데요. 이 19B라는 이 증권번호 자체가 비트코인 ETF가 승인된 증권번호로 기대감 자체가 대폭 향상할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었고, 여기 보시면 퍼치 펭귄의 이 ETF 소식에 있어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여기서 세력들과 매집을 진행했고 강한 추세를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 최근에도 이런 코인이 있었죠. 바로 이 에테나 코인인데요. 이 에테나 코인 또한 제가 7월 18일에 여러분들에게 문자 알림 드렸습니다. 현재 세력들의 매집 시그널을 제가 따로 포착을 했었고, 이더리움을 현재 기관 측에서 지속적으로 매집을 진행하고 있었다라는 건데, 이 부분에 있어 DeFi 생태계 1위를 달성하고 있는 만큼 저는 이 에테나 코인이 강세 움직임을 보여줄 거다라고 비춰봤죠. 그래서 이 상황으로 갈 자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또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세력들의 매집 시그널이 포착이 되어 여러분들께 문자 서비스 도와드렸고 이런 긴 추세를 함께 공유를 했습니다. 보시면 현재 이 에테나 코인의 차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만든 이 세력들의 지표를 통해서 날짜를 보시면 7월 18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때 이렇게 시그널 지표가 나타나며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매집을 진행을 했었고, 여기서 매집 추가적인 시세가 나왔을 때 이런 부분에서 함께 물량 자체를 덜어내고 지속적으로 더 강한 추세를 끌고 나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전부 다 털고 나왔죠. 그만큼 이 타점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브리핑을 함께 공유받고 싶은 분들은 어디까지나 100% 무료니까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그 다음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이 부자 되고 싶은 마음 있잖아요. 우리가 어디까지나 말로 함께 뱉어야 함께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자 아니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코인 이름 저에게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정보와 이 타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정확한 타점을 짚을 수 있는 거는 바로 이 세력들의 지표를 제가 만들었기 때문인데요. 현재 이 세력들이 이런 시그널을 보내면 함께 세력들과 매집을 진행을 하고 세력들이 서서히 매도세를 나타냈을 때는 세력들과 함께 빠져나와서 이런 리스크 자체를 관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정보를 여러분들과 무료로 공유를 하고 있고 어디까지나 100% 정답은 없지만 우리가 확실한 타점을 통해서 더 정교한 부분으로 끌고 갈 수 있으니까 이런 섬세한 작업이 굉장히 필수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런 자료를 어떻게 만들고 있냐면 이 하이퍼리쿼드라는 세력들의 지갑을 보고 확실한 타점을 분석하고 있고 제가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어요. 현재 이 고래들이 어떤 코인들을 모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빠져나가고 있는지 이런 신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지갑 분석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략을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면 좋을 텐데 제가 이 텔레그램 방 안에서 여러분들께 이벤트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어디까지나 무료고 이 텔레그램 방 함께 참여하셔서 여러분들이 너무 어려운 매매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영상을 촬영하다 보면 편집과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늦을 수가 있어요. 좀 늦으면 여러분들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 안에서 더 빠르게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8월 18일에도 여러분들에게 함께 추천을 드리면서 이 웨이브코인 여기서 함께 브리핑을 도와드렸고 그 다음 강한 시세가 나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또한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이 세력들의 지표를 통했다고 볼 수가 있고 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핥았던 이 퀀텀 코인 8월 24일 잘 보이시죠? 당시 시간을 보면 2시 20분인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 제가 이때 당시 여러분들에게 퀀텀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면서 이렇게 강한 움직임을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함께 하고 싶은 분들은 어디까지나 100% 무료니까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로 아니면 코인 이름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세력들의 지표를 통해서 정확한 타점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영상을 보면 이 하단에 링크가 있어요. 이 링크를 여기 더보기 버튼 첫 번째로 눌러주시고 그 다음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편하게 저에게 연락 남겨주실 수 있는데요. 보시면 무료 타점을 원하시는 분들은 부자 아니면 타점, 궁금한 코인 분석을 원하시면 이 종목명과 그리고 우리가 텔레그램방 소통방을 원하시면 이렇게 소통이라고 여러분들이 저에게 하고 싶은 말 편하게 연락 남겨주시면 되니까 꼭 참고하셔서 저와 남은 하반기 불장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중요한 내용들 오늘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렸고 항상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